신축성은 너무너무나 좋아요.
<gasps> 와.
멀리서 보시면 신축성이 너무너무 좋아서 가로로도 세로로도 쫙쫙 이렇게 늘어나주기 때문에 몸에 들러붙어서 불편하다 이런 생각 안 드시고요.
음? 네. 음.
몸의 라인에 따라서 쫙 이렇게 세로 형태로 만들어주니까 뱃살 많고 허리가 없는 분들도 허리를 만들어드리면서 슬림하게 아래쪽으로 뚝 떨어지게끔 길이도 충분히 길고요.
네. 음. 네.
그리고 목선부터 소매 끝선까지 보시면 칼라를 넣는데 이 칼라들이 semi whole garment 기법으로 같이 들어가 있어서 고급스러움이 물씬 풍깁니다.
<gasps> 네. 음.
목선 먼저 보시면 mock neck 형태로 너무 딱 달라붙지 않게 만들어드려서 살짝 목선이 답답하지 않고 또 길어 보이면서 또 따뜻해 보이는, 그리고 아래 끝단에 여기 보시면 taupe 베이지 컬러와 잘 어울리는 와인 컬러를 같이 배색을 해드려서 얼굴이 조금 더 선명하게 만들어드렸고요.
음음. 음? 그쵸. 음. 아, 예뻐요. 네.
그리고 소매 부분에는 몸판보다도 조금 슬림하게 이런 니트 조직감을 했는데 이 소매 부분도 팔뚝과 전체적으로 잡아주는 느낌이 들지만 얘가 신축성이 너무너무 좋아.
음. 음. <gasps> 근데 굉장히 가늘어 보이게 연출도 하지만 텐션 좋고 편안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입고 활동하시기 너무 좋은데 저는 가장 하이라이트는 진짜 요 안에서 소매에 있는 요 부분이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.
너무너무 신축성이 좋아. 이 부분. 보통은 소매 끝단에 밴드로 조직을 이어붙이는데 이 옷 같은 경우는 semi whole garment 기법이어서 조직감이 한 번 더 리드미컬하게 딱 변형을 시키죠.
어. 네. 음.
그래서 꽃봉오리가 손등을 이렇게 덮고 있는 것처럼 이런 느낌. 그리고 아랫단에 레이스 자락처럼 니트를 또 한 번 직조를 해서 굉장히 여성스럽고 고급스러운 느낌.
음.
그리고 목선에 맞춰서 칼라 와인 컬러로 배색 같이 통일감 있게 넣어드렸습니다.
정말 손뜨개 한 것 같아요. 하나하나.
손뜨개 한 거 하나하나.
네.
지금 taupe 베이지 컬러 보셨고요. 쉐이드 그린 컬러. 쉐이드 그린은 올 트렌드 컬러 중에 하나죠. 이 세로 조직감으로 정말 슬림하고 날씬해 보여요. 그런데 얘도 역시 아주 신축성이 기가 막히게.
<gasps> 이야.
이거 보세요. 신축성이 너무너무 좋은 그런 옷입니다.
네.
그러면서 체형을 정확하게 늘씬하게 잡아주는 느낌.
음.
그리고 목선 보시면 배색감을 한 번 더 넣어드렸는데 목선과 소매 끝단에 이런 게 바로 semi whole garment 기법이죠. 밴드를 조직감으로 이어붙인 게 아니고 칼라감을 다르게 반복을 한번 딱 시키는 거예요.
음. 네.
체인지를 한번 시켜서 칼라를 다르게 밴드 없이 소매 끝단에는 트임 조직으로 요거 한 번 더 접어서 연출하실 수 있게끔.
어. 네. 음음. 네. 그렇죠.
니트는 수선이 어렵기 때문에 요런 거 있고 없고 차이가 꽤 크실 거예요. 그리고 목선에는 요즘 명품 브랜드에서도 이렇게 변형된 약간 사이드로 트임 들어가는 목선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런 목선 처리까지 밋밋하지 않고 또 고급스럽게 만들어 드렸고, 지금 두 번째 보셨고요.
음. 네. 음. 네.
그다음에 세 번째.
네. 와인 컬러.
지금 주문이 고객님 너무 많습니다. 여러분 평소에 입는 사이즈로 그대로 들어오시면 잘 맞으실 거고, 그리고 이 세로로 이런 골지를 해드렸기 때문에 몸매는 너무너무 날씬해 보이죠.
네.
이 와인 컬러 역시 신축성 기가 막히게 몸매를 딱 잡아주는데 가로선으로 디자인을 넣어드려서 어깨가 더 좁아 보이게 만들어드렸어요.
너무 좋고. 네. 음.
그리고 좀 캐주얼한 느낌 같이 드리고 약간 반 하이넥 스타일로 해서 목선 답답하지 않게 따뜻해 보이게 만들어드렸고요.
네. 음. 네. 네.
이 부분도 골조직의 느낌이 굉장히 신축성 좋고 제자리로 잘 찾아와 줍니다.
음. 음.
그리고 마무리, 마지막 컬러는 네이비 컬러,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컬러인데 이 네이비 컬러 역시 mock neck 스타일로 목선이 여성스럽고 아름답죠.
아, 목선도 너무 예뻐요. 예. 맞습니다. 약간 꽃봉오리진 이런 느낌으로 살짝 표현을 해드렸기 때문에 되게 요거는 이제 시중에서 못 보셨던 그런 느낌일 거고요.
네.
몸판도 전부 다 세로 골디 짜임으로 신축성 되게 좋고 아랫단 길게 되니까 엉덩이 살짝 가려보시면 되고요.
네.
특히 소매 쪽에 포인트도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.
네. 끝단에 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소매 끝단의 포인트가 또 한 번 이게 바로 semi whole garment 기법이에요.
옆쪽 팀. 네.
그러니까 whole garment 기법이 니트를 만들 때 봉제선을 최소화시키기 때문에 무게에 대한 걱정도 없고 여기에 이물감이나 이런 게 없는 게 이제 whole garment 기법인데 semi whole garment 기법으로 옷의 느낌과 그리고 고급스러움을 많이 살렸죠.
그쵸. 네.